우리가 매일매일 만들어내는 쓰레기의 양은 어마어마합니다. 실제 세계은행의 최신 발표에 따르면 2050년이면 세계적으로 연간 34억 톤의 폐기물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2016년 대비 70%나 증가한 양으로 저개발국에 특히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에 더해 대부분의 쓰레기가 땅에 매립되며 생기는 수억 톤의 온실가스와 메탄은 기후변화의 주범으로 손꼽히고 있죠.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쓰레기가 쌓이다 보면 지구가 쓰레기산처럼 황폐해지는 건 아닐까요? 폐기물을 친환경적으로 처리하는 방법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재활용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쓰레기를 사용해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고체 폐기물을 분쇄한 후 불에 타는 물질만을 모아 고체 연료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온갖 물질이 섞인 혼합물인 쓰레기 덩어리에서 밀도나 자성과 같은 물질의 성질을 이용하여 유리, 금속처럼 불에 타지 않는 것만 제거해서 펠릿 형태로 가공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고분자 탄소화합물인 폐타이어나 폐플라스틱을 액화연료로 만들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타이어나 플라스틱은 석유를 원료로 만든 탄소화합물이지요. 따라서 폐타이어나 폐플라스틱에 열을 가해서 고분자 결합을 끊으면 액체 상태의 저분자 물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물질은 탄소가 풍부해서 화석연료 대신 사용할 수 있지요. 여기에 다시 산화 반응을 일으키거나 수증기를 이용한 공정을 거치면 기체 상태의 연료로도 만들 수 있답니다. 축산분뇨나 음식물 쓰레기 역시 에너지로 재탄생시킬 수 있습니다. 2020년 기준 우리나라의 바이오가스화 시설은 약 62메가와트 규모로 연간 179기가와트시의 전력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875만 대 정도를 완전히 충전할 수 있는 양이지요. 쓰레기를 매립할 때 나오는 매립가스를 포집해 연료로 만들어 에너지로 쓸 수 있죠. 물론 폐기물을 사용하는 만큼 연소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나 오염물질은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아무래도 여러 가지가 섞인 폐기물에는 해로운 물질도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쓸모없게만 여겨지던 폐기물을 재사용 가능한 자원이라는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고 더욱 친환경적으로 활용하는 기술 개발에 힘쓴다면 쓰레기 산으로 뒤덮인 세상 아닌 깨끗하고 푸른 지구로 가꿔갈 수 있을 것입니다. 화석연료 사용을 줄여서 기후변화에도 대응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말이죠.